안녕하세요. 남성들의 건강 멘토 황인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유증 수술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마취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어떤 마취가 있고 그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적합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증 수술에 있어서 많이 사용되는 마취로는 전신 마취가 있고 수면 마취가 있고 국소 마취, 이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전신 마취라는 거는 환자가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인공호흡기에 의지하여 호흡을 하면서 자발적인 움직임 같은 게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시행하는 수술을 전신마취 수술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마치 그 수술 중에 환자가 일시적인 뇌사 상태에 빠지는 거랑 유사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수술이 끝나고 나면 다시 수술 이전의 상황으로 돌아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수술에 대한 기억 또한 없습니다. 이와는 다르게 수면 마취는 환자가 이제 정맥으로 약물을 지속적으로 투여받으면서 수술 중에 깊은 잠에 빠져드는 상태와 흡사하고요. 어, 전신 마취는 자발적인 움직임 같은 게 전혀 없는 반면에 수면 마취는 잠에 들고 있으면 주변 이제 자극에 대해서 중간중간 뭐 자다가 뒤척거리기도 하고 하잖아요. 어, 그런 거랑 비슷하게 뭔가 강한 자극 같은 게 주어졌을 때는 주변 상황에 반응 어느 정도 반응하기도 하고, 어, 호흡도 자발적으로 하는 그런 상태의 마취를 수면 마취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소 마취라는 건요, tumescent라는 마취약이 들어있는 용액을 만들어서 수술 후에 골고루 이제 분사를 해서 마취약이 골고루 퍼지도록 하는 마취이고요. 일시적으로 마취가 되는 거기 때문에 환자의 의식은 또렷하고 마취가 되지 않은 부분은 평소와 다름없이 자극에 반응한 상태입니다. 전신마취의 가장 큰 장점은 환자가 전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집도의가 온전히 수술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환자가 수술 중에 자꾸 움직이거나 뭐, 뭐 뒤척거리거나 하게 되면 아무래도 집도의 입장에서는 수술에 온전히 집중할 수 없는 단점이 생기게 되는데요. 전신마취라는 건 이러한 상황을 애초에 차단을 해버려서 집도의한테는 가장 최적의 수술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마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신마취 단점은 환자가 자발적인 호흡을 하는 게 아니라 인공호흡기에 의지해서 수술 중에 호흡을 하게 되므로 수술이 끝나고 나면 의식적으로 숨을 크게 크게 들이쉬어야 무기폐라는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고요. 만약에 무기폐라는 합병증이 발생하게 되면 뭐 수술한 당일부터 열이 나기 시작하고 폐합병증 같은 게 좀 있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술 전에 이제 검사로 인한 뭐 수술 비용이 조금 올라가는 문제가 또 단점으로 될 수 있고, 마취과 전문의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치료가 수술비에 또 포함이 돼서 전반적으로 전신마취에 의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수술 비용이 다소 올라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면 마취의 장점은 환자가 마취 중에 어느 정도의 외부 자극에 반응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장점이고요. 또 한 가지는 마취 중에 혹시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환자를 다시 마취 이전의 상황으로 금방 깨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까 전신마취의 장점 중에 환자가 외부 자극에 대해서 전혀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집도 입장에서는 뭐 수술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 될 수는 있는데, 환자의 입장에서만 보면 그게 반드시 장점이라고만은 볼 수 없습니다. 여유증 수술 중에 있어서 가장 경계해야 될 부분이 수술 중에 출혈이 발생하는 건데요. 출혈이 발생하게 되면 반드시 통증이 생기니까 통증이 일어나면 긁적거린다든가 하여튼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집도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서 피가 나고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한 번이라도 더 수술 부위를 더 들여다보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환자분의 입장에서는 출혈 가능성을 예방할 수 있는 차원에서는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반대로 전신마취에서는 뭐 피가 뭐 많이 난다 하더라도 환자는 편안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집도의가 집중을 조금 덜 하게 된다던가, 환자가 괜찮아 보이면 아 이대로 수술을 끝내도 되겠구나 그렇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무래도 조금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면을 하여튼 예방을 해줄 수 있는 점에서는 수면 마취가 좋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수면 마취에서 사용되는 그 약물이 반감기가 아주 짧은 약물이기 때문에 혹시나 마취 중에 무슨 문제가 생겨서 환자를 깨워야 된다 하면 그냥 약물 투여만 중단해도 오 분 내로 환자를 깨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아주 탁월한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단점으로는 수면 무호흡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끔 계신데요. 이분들은 수면 마취를 하게 되면 산소 포화도가 자꾸 떨어지게 돼서 수술이 중간중간에 자꾸 중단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하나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소마취의 장점으로는 수술 부위만 마취가 되는 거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는 어, 심리적인 부담감이 가장 적은 마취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반면에 또 단점으로는 마취 조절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좀 길어지는 경우에는 추가로 계속 마취약을 투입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마취 효과가 떨어져가지고 환자가 수술 중간에 통증을 느끼게 된다, 이런 것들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각각의 마취 장단점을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여유증 수술에 적합한 수술 마취 방법으로는 수면 마취를 기본으로 하되 수면 마취제의 용량을 좀 줄이기 위해서 국소 마취를 혼합해서 같이 병용으로 사용을 하는 게 합병증을 최소화하는 마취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유증 수술의 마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마취 방법은 각각의 장단점이 너무도 뚜렷하고 명확하기 때문에 어, 수술 전에 너무 불안해만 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을 한번 해보시되 어, 어떤 마취가 좋을지 뚜렷하게 판단이 잘 안되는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면 마취와 국소 마취를 기본으로 하는 그런 마취를 선택하신다면 여유증 수술은 크게 무리 없이 무사히 잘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